안녕하세요. Designer Underdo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도메인 구입하는 걸 설명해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쇼핑몰 시작하는 첫 단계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카페 이십사 홈페이지 접속하신 후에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되-, 되시고, 이 상태에서 그 상단에 쇼핑몰 센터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네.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좌측 하단 쪽에 보시면 무료 쇼핑몰 만들기라고 버튼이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섯 개의 항목이 나오는데요. 뭐 일반적으로 일반 회원으로 하시면 되고, 이제 뭐 특수한 경우에 따라서 개인 사업자나 뭐 법인 회원 이런 걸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 회원으로 선택을 해고요. 여기서 이제 필수 약관에 이제 다 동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모두 동의 누르시고 여기에 휴대폰 인증 누르시면 일단 첫 그 가입 단계는 모두 끝나시는 거고요. 이 다음 단계는 제가 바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인증까지 마치신 후에 어, 아까 전에 선택하셨던 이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관리자 바로가기라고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제 회원 가입하실 때 그 만드셨던 아이디를 입력하셔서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저는 이미 아이디랑 패스워드가 있기 때문에 이걸 로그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쇼핑몰 관리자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운영하시기 기초 단계는 되신 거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쇼핑몰 꾸미고 디자인을 변경하고 이제 세팅하시는 거를 여기서 모든 걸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 쇼핑몰 디자인이 보이게 됩니다. 저는 그 예전에 그 디자인을 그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디자인이 작업이 돼 있고요. 아마 지금 보고 똑같이 따라 하시는 분들은 아마 기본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기본 화면을 변경하는 방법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